할렐루야, 정말 놀라운 간증입니다. 심각했던 내성 발톱이 완전히 치유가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 이 년 전부터 저렇게 내성 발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정말로 너무나 악화가 되어서 작년에 두 차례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술을 받았지만 발톱이 여전히 계속해서 파고들기 시작했고 그 염증이 너무나 극심하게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너무나 극심했습니다. 세 달 전에 박세훈 목사님께서 사사모에서 통증에 대한 선포를 하셨을 때 여전히 통증이 너무나 극심했지만 믿음으로 붙잡고 열심히 뛰고 그렇게 움직이기 시작하셨을 때 극심했던 통증이 그 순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두 달 전부터는 서서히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저렇게 사진처럼 완전히 정상의 발톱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셨어요. 오늘 잘하셨어요.
너무나 감사하고 기뻐서 이렇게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놀라운 치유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